우리 이 시간 함께 우리의 마음을 두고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아멘. 빛으로 비추시네. 어둠이 들어가고 나를 숨은 어둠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대신 우리 주와 그 생명 길안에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의 이름 높으신 그 이름 예수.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 것은 오늘 그 이름을 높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 삶이 그 예수의 이름만 높이기 원합니다. 제 삶이 그 예수의 이름만 따르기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의 이 고백을, 저희들의 이 선포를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세상이 끝날 때까지, 주님 만날 때까지 이 고백을 붙잡으며 이 고백을 지켜주시며 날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예수의 이름을 따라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뭐라 써있죠? 지상명령이라는 제목이고요. 영어 단어는 이겁니다. 네, 그레이트 커미션 해가지고 이 단어로 쓰이는데, 당연히 이 지상명령이 어떤 건지 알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당연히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실 때 그 전에 이제 하셨던 제자들에게 명령했던 아주 핵심적인 그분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말하는 겁니다. 금방 좀 더 읽었던 것처럼 이 본문 아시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이렇게 하라고, 모든 것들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그 가르쳐 지키라는 개념이 복음을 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복음 대신 예수님을 전하는 메시지이기도 하겠지만 한번 질문해 볼게요. 써있는 것처럼 복음이 뭘까요? 당연히 예수님이 맞지만 일반적으로 써있는 것처럼 good news라는 겁니다. 좋은 소식, 복된 소식. 근데 사람마다 그 복된 소식의 개념이 다르겠죠. 예를 들어 군대를 가신 분도 있고 군대를 갔다 오신 분도 있지만 제대가 바로 내일이다! 복음입니다. <laughs> 제대했다! 복음이에요. 군대의 사람들이 이거 하나에 목맵니다. 이거 아시죠? 이 초코파이 하나 두 개 때문에 영혼을 팔아요. 종교를 바꿔요.
막 두 개 주면 불교 가고 세 개 주면 막 카톨릭 가고. 복음이라는 개념이 예수님이 맞지만 처음부터 예수님 알고 옵니까? 당장 나에게 필요한 그 뭔가를 얻으려고 올 때가 많은 거죠. 그리고 하나 더 얘기 드리면은 저희가 좀 친한 목사님 중에 오장석 목사님 있지 않습니까? 그분 했던 말 중에 좀 작은 교회 개척교회를 도우러 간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당연히 전도를 해주려고 도와주려고 하다 보니까 그 동네에서 가장 비싼 원두를 사가지고 내려주고 하는데 아무도 안 받더래요. 왜? 신도시라. <laughs> 남의 주문도 안 먹는데요. 그 도시가 기본적으로 다 아파트가 10억 이상 넘는 동네다 보니까 이거 남의 주문도 안 먹는데요. 순간 멘붕. 우리가 열심히 준비해 갔는데 아무도 안 가져가. 근데 누가 툭툭 지나가면서 하는 말이, 근데 여기 사람들이 반려동물 많이 키우는데 라는 말을 듣고 어? 하면서 이분들이 뭘 했냐? 반려동물들을 키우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니까는 고양이 사료 알죠? 강아지 사료를 준비해서 나눠준 거예요. 거기다 이제 약간 교회 이런 거 홍보해가지고 했더니 50명 거 준비했는데, 따지면 50명은 아니죠. 50마리의 동물들을 준비했는데 30분 만에 솔드 아웃돼요. 30분 만에. 그리고서 사람들이 하는 말이, 그 교회 동물 데리고 가면 안 돼요? <laughs> 고양이 강아지 데리고 가면. 그런 신기한 게 요즘에 있는 게 안산의 꿈의 교회라고, 거기가 예전에 뭐로 유명했으면은 레포츠 교회. 그러니까 교회인데 레포츠 시설이 있었어요. 막 운동할 수 있고 막 수영장 같은 거 있고 막 그래가지고 엄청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었었거든요. 그러니까 딱 사람들이 어떤 그런 필요 니즈에 반응해 준 거죠. 엄청 성장했고 지금도 나름 큰 교회 중에 하나예요, 안산에서. 근데 최근에 뭘 하신지 아십니까? 항상 그게 빨라. 지금 그 교회가 딱 그걸 해요. 어떤 거? 교회 동물들 데리고 오잖아요. 물론 동물들이 막 뭐 호랑이 뭐 이렇게 코끼리 아니겠죠. 반려동물. 고양이 강아지 데리고 오잖아요. 문은 강아지 고양이 맡아주는 부서가 따로 있어요.
음.
그래서 강아지 데리고 오시면 여기다 맡기고 케어해주시고 예배 드리신 다음에 데리고 가라. 아직까지는 예배 드릴 때 고양이 강아지 할 수는 없어요. 아직까지는. <laughs> 그 분위기까지 아직 용납은 안 돼. 아직까지 같이 예배 드리는 건 안 되지만 최소한 데리고 오면은 맡겨주는. 누가 볼 때는 이런 게 복음의 접촉점이 되는 거예요. 누가 볼 때 욕을 하기도 하지만, 물론 예수님은 복음의 핵심이지만 그걸 풀어낸 방식이 다양한 걸 보게 되는데, 왜 이런 얘기를 지금까지 쭉 하냐, 이 얘기 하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 한국 역사상 복음을 전했던 수많은 선교사님들 있지 않습니까? 선교사님들이 이 땅에 복음을 심을 때 예수님만, 그러니까 예수 천사 불신지옥만 외쳤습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예수는 불신지옥 외치긴 했지만 그렇게만 접근하지 않았어요. 딱 똑같이 그때에도 그들의 필요, 그들의 니즈에 따라서 채워주시면서 했던 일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밌는 게 이런 거예요. 제가 이제 전주에 있을 때 전주 서문교회에 있었었거든요. 이 전주 서문교회가 전주의 모교회예요. 전주 최초교회. 가장 처음 생겼어요. 그리고 대구에 있는 대구 제일교회도 제일 최초에 생겼어요. 근데 재밌는 게 이 분들이 각자 다른 분들인데 신기하게 이거 다 배우고 왔나 봐, 같은 거를. 뭐 같은 훈련소에 배운 건지 같은 선교단체에 배운 건지 똑같은 걸 다 그대로예요. 오자마자 교회 세워요. 학교 세워요. 병원 세워요.
이 삼박자야. 학교, 병원, 뭐가 있어? 교회. 학교, 교회, 교회, 학교, 병원을 세워요. 세운데 가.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단순히 그냥 예수님만 믿으라는 고백으로 끝이 아니라 또 그들의 병, 아픔을 고쳐주시면서 복음을 심어갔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또 이분 뭐 가족들이 전남 그 알죠? 전라남도에서 별걸 다 했어요. 선교 엄청 열심히 하셨어요. 그래서 이분은 사투리는 전라도 사투리입니다. <laughs> 그런 거 재밌는 분이에요. 근데 한국에 오셨던 선교사님들 많죠? 그 중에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람 누구입니까? 언더우드 아펜젤러도 있지만 그게 아닌 또 다른 분들에 대한 이야기 좀 해요. 엄청 길는데 그 중에 잘랐거든요. 몇 분짜리로 함께 보겠습니다.
언더우드보다 먼저입니다. 1년 먼저 왔습니다. 알렌이 왔습니다. 알렌이 의사입니다. 중국에 계시다가 배를 타고 건너왔어요. 근데 알렌은 민영익을 치료해서 그 다음에 언더우드가 날라와가지고 1년 늦게 와가지고 집회를 열고 이제 전도를 하기 시작하는데, 언더우드가 미국을 가서 한 바퀴 돌고 그때 우리 진외조부를 만나서 한국 선교사 필요하다 그래서 온 거예요. 근데 거기만 간 게 아니고 토론토 대학을 갔어요. 젊은 의사가 있어요. 에이비슨이라는. 이분이 한국 의학의 아버지입니다. 토론토 대학에서 후원회 회장인데 식물학했고 약리학했고 의과대학을 나왔어. 그 시장의 주치의야. 잘 나가는 의사인데 가서 그 당신 말이야, 후원회 그만하고 당신이 나오면 어떻겠냐 고민에 빠뜨린 거예요. 그 1893년에 배를 타고 애를 셋 데리고 오자마자 고종 황제가 아파. 눈이 띵띵 부었어. 그때 알렌이 선교사 9년을 마치고 공사가 돼요. 본인이 공사가 돼. 나는 볼 수 없다. 미국 대변인이다. 볼 수가 없다. 네가 봐라. 한국말 한마디도 못한 에이비슨이 이 젊은 의사가 들어가는데 고종 황제가 너무 좋아갖고 뭐를 주죠? 그 자리에서 왕궁 가마를 하사합니다. 선교사가 에이비슨한테 와가지고 당신 왕의 신뢰를 샀으니 그 교회 같이 다니는 백정, 그 백정이 상투 좀 쓰게 좀 해줘. 감히 내가 폐하한테 어떻게 그런 말을 해. 계속 옥신각신하다가 편지를 써요. 그래가지고 고종 황제가 그냥 왕명을 내려버려요. 그 에이비슨 회고록에 보면 여러분, He became a man. 그 백정이 상투를 쓰고 걸어오는데 그는 다시 인간이 되었더라. 내가 거기서 울었어요. 백정의 아들을 또 데려와. 백정이 얼마나 고맙겠어요. 아들을 데려와서 의과 의사를 만들어라. 그래가지고 1908년 7명이 졸업하는데 박소영이 백정의 아들입니다. 첫 의사 중에 한 명이. 사회를 바꿔놓은 거예요. 조선 사람을 가르쳐야 되겠다.
고든이라는 친구한테 가지고 병원을 설계해라. 고든이 돈 얼마 있냐? 돈 하나도 없다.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마라. 아니, 병원 설계해봐. 한 40병상 해봐. 그래서 40병상을 근사하게 설계를, 구체적인 도면을 다 그려서 카네기 홀 뉴욕에서 강의를 열심히 하는데 의료 선교에 대해서 강의를 했어요. 끝났는데 저 뒤에 셰브란 석유회사 오너, 그 장로가 좀 보자는 거야. 나 아프리카 아니면 아시아에 병원을 세우고 싶은데 당신 뭐 계획 있어? 계획 얘기해 보시오. 설계 도면을 다 내놓은 거예요. 세브란스가 할딱 반해버린 거예요. 와, 준비된 선교사. 그래서 지금 같으면 1,000억 단위를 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 들어갔는데 땅은 이제 정부에서 주기로 했는데 요 핑계 저 핑계, 요 땅은 왜 안 되고 저 땅은 왜 안 되고, 세브란스가 화가 나요. 돈을 3만 불인가 더 보내요. 그래서 서울역 건너편에 자리를 삽니다. 그래가지고 1904년도에 드디어 광혜원 제중원이 세브란스 병원을 오픈합니다. 오픈할 때 조선의 청년을 의사를 만들어야 된다. 모든 교과서를 다 번역해요. 1907년도에 의병대가 나와서 이제 총으로 들이갈기는 거예요. 일본 놈들이 우리 의병대를. 에이비슨 그 천재예요. 레드 크로스, 적십자 직원들 다 칠해가지고 일본 군인들이 적십자 보면 총 안 쏠 거 아니에요. 칼 맞은 의병대를 다 회수해 와요. 여성들이 전부 다 간호사들이 가위를 꺼내서 환자 옷을 자르기 시작했다. 끝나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환자를 한 100명 정도 치료를 했는데 3주 후에 일본군이 와서 환자를 연행해 갔다. 중한 3명만 빼고. 이게 또 감동적이에요. 우리 병원은 울음바다가 되어버렸다. 간호사들이 환자하고 정이 든 거야. 완전히 바꿔버린 거예요. 에이비슨이 한 얘기가, 그 여성이, 그 여자가 1등으로 수석으로 졸업했는데 조선 사회에서는 뇌도 없고 영혼도 없다는데 여자가 그 뇌도 없고 영혼도 없는 것이 왜 이렇게 연설을 잘하냐? 여러분, 여성 평등 운동, 여성을 존중하는 거, 그것도 에이비슨 몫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뭐 짧은 영상이지만 역사 가운데 이런 귀한 일들이 일어났는데 이게 실화잖아요. <coughs> 역사상 우리가 미처 몰랐던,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세브란스 병원 뭐 이런 거 저런 거 알긴 하지만 그게 어떻게 이어진지 몰랐는데 그 중간중간에 우리가 알고 있는 또 알게 모르게 귀한 선교사들이 귀한 역할을 감당하면서 여기까지 오게 됐다는 수많은 역사들을 아주 짧게 말했던 이야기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분들이 선교사에 와가지고 뭘 한 겁니까? 복음을 전했죠. 예수님을 전했지만 예수님만 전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면서 단순히 그냥 어떻게 보면 종으로만 부리는 게 아니라 사람으로 만들어 가셨는데 그들이 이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애썼기 때문에 그런 게 가능했던 것이 아닙니까? 너희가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이 선교사님들은, 한국인들은 단순히 자기의 종이나 자기의 제자가 아니라 예수의 제자로 삼아서 스스로 신앙을 지키겠다. 그게 이제 한국의 선교사님들이 외국과 좀 달랐던 점이에요. 그러니까 해외는 이런 얘기예요. 같은 시기에 다 복음이 늦게 들어간 거잖아요. 이미 유럽이나 뭐 미국은 이미 복음이 빨리 들어갔고, 그 다음에 한국은 이제 막 1800년 말이나 1900년 초에 복음이 들어갈 때 그 비슷한 시기에, 같은 시기에 복음이 들어간 나라들이 있어요. 아프리카나 뭐 필리핀이나 이런 나라들이. 근데 100년이 지나서 지금 한국은 선교사를 파송한 나라가 됐는데 여전히 그 나라들은 여전히 복음을 받아들여야 되는 수동적인 입장이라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 봤을 때 그 핵심으로 네비우스 정책을 얘기해요. 네비우스 정책. 사람 이름인데 그 중국에서 사역했다 넘어온 분들이 있는 것처럼 네비우스도 중국에서 뭐 십몇 년 이상 사역했던 시니어 선교사인데 한국에 와서 선교 정책을 말한 거예요. 내가 십몇 년 동안 사역을 하다 보니까 선교사 사역을 이게 맞다고 말했던 게 이제 자전, 자치, 자립이라는 개념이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선교사가 가르쳐 준 대로 배우는 앵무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스스로 배우게 만드는 자립, 자전, 자치, 스스로 복음을 듣고 스스로 복음을 전하는 이런 그림으로 풀었다 말을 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실 때 완벽하고 모든 것이 준비된 사람만 쓰지 않으신다. 이건 다 알겠지만 그 말이 또 알게 하신 메시지가 오늘 말씀에 나와요. 같이 한번 오늘 말씀 읽어볼 건데 이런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지금 여기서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잖아. 이후에 지상명령. 근데 그들이 누굽니까? 그냥 지나가다가 뭐 끌려온 사람들입니까? 아니잖아요. 11 제자가 예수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렀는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예배하고 경배하지만 또 마음 가운데 의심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인데 예수 눈으로 봤는데 지금 예수님이 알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도마처럼 내가 예수님의 옆구리에 막 이거 다 하고 만났는데 뭐라 그래? 지금 의심하고 있는 거야. 이게 이제 어떤 의미에서 우리의 모습일 수 있겠죠. 근데 그렇게 의심하는 그들에게도 뭐라 말씀하신다고요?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오늘도 말씀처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오늘 제목이 지상명령인데 영어로는 이거라고 그랬잖아요. 커미션. 이 커미션에서 C가 빠지면 뭔지 아십니까? Omission이겠죠. 이 omission이 어떤 의미인지 아세요? 커미션과 다른 의미입니다. 생략되다, 삭제되다는 의미도 있고 이런 의미도 있어요. 점이라는 의미. 좋은 의미가 아니죠. 어쩌면 우리에게 지상명령을 내리셨지만 우리뿐만 아니라 예수님 제자들, 사도들에게. 근데 그들이 모두가 좋은 마음으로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만이 아니라 정말 위대한 지상명령을 이루어내는 이 역사적인 현장에서 아이러니하지만 omission, 정말 오점을 하나님을, 예수님을 의심하고 있는 이 부족하고 점 같은 이런 이들에게도 예수님은 막 뭐라 하시면서 이 나쁜 새끼들아 하면서 뭐라 하시는 게 아니라 너 진짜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못 알아보냐 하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뭐라 말씀하신다는 거죠? 오히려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심을 통해서 그들도 포기하지 않는다는 사실. 예수님은 믿음이 좋고 완벽한 이들에게만 지상명령을 주신 게 아니라 부족한, 의심하는, 오점 같은 이들에게 동일하게 예수님은 사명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참 저에게는 위로가 됐고, 우리가 열심히 믿는다고 말하지만 항상 믿음이 좋습니까? 항상 믿음이 막 특심하고 너무 막 뜨겁지만은 않아요. 어떤 날은 무너질 때가 있고 어떤 날은 참 내가 나를 볼 때도 부끄러울 때가 있거든요. 근데 주님은 아시는 건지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의심하는 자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신다는 사실이, 아, 때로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세컨 찬스를 주시는 그런 분이시구나. 바로 그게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참 저에게는 저는 감사한 그분의 모습을 보게 되는 하나의 메시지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한번 읽어볼 건데 오늘 읽었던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베푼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렇게 우리를 지켜보시고 포기하지 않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함께 좀 찬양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찬양? 이 찬양 아시죠? 나의 하나님 아시죠? 함께 이 찬양 부르면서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우리를 품으시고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을 함께 찬양합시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함께 우리 눈을 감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우리가 어떤 날은 주 앞에 나오기에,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기에 자신 있고 떳떳하고 기분이 좋은 날도 있겠지만 어떤 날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부끄럽고 부담스럽고 민망하고 얼굴 들기도 참 어려운 그런 날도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상태가 어떠하든 하나님은, 주님은 여전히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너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내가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함께하러 내가 왔노라. 이게 주님의 마음입니다. 사랑하지만 다시 하나님께 고백합시다. 주님 죄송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함께 나아가는 나를 받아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주님, 내가 여전히 무너지고 쓰러지고 부끄럽고 민망한 나의 모습, 나의 신앙의 상태, 하나님, 내가 오늘도